뭐 어떤 회사인지 모르겠다 이렇게 했는데 혹시 자료 여기 한 타운이어서 네, 한번 주셔도 돼요. 마이닝이라는 게 채굴하다, 뭐 캐내다 이런 뜻인데 제가 프로세스 마이닝을 통해서 업무 자동화하는 것을 이제 좀 많이 개발을 했었어요. 한 400, 500개 정도? 400, 500개 업무를 버튼 누르면 이제 웹사이트에서 다운로드 되고 웹사이트에 다운로드 된 것을 엑셀로 변환하고 변환한 거를 ERP에 집어넣는 그 업무를 이제 개발자로 계속 했었는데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AI 시대가 오면 이거 이거 해야지 했는데 왔어요. 그러다 보니까 AI 시대에서 우리가 해야 되는 방향성은 우리가 잘하는 거, 간단한 거, 심플한 걸 해야지 아무리 뭐 AI 강조해도 못 알아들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내가 하는 거를 AI가 자동화한다. 그러면은 내가 편해지고 내 밑에 직원 한 명 안 줘도 되고 사장 입장에서는 내가 생각하고 판단하는 거를 누군가 대신해 주면 되고 그런 관점에서 이제 연구를 하다 보니까 저희는 단순 반복하는 아르바이트 최저시급 200만 원 여기 입장에서 전기세로 변환하는 싸움을 하다가 왜 그래야 되지? 제일 센 사람부터 내려오면 더 고부가치 서비스가 나올 건데 그런 부분에서 이제 저희가 시작한 거고요. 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LLM을 이제 뭐 경쟁력을 가진다, 그러면 에이전트 AI다 하는데 이게 에이전트라는 게 뭐 말은 뭐 좋죠. 에이전트가 이제 뭐 요원, 비밀 요원, 뭐 영업 에이전트도 저희 계속 영업 직원들 말고 제 지인들이 다 이제 영업 소개를 해줘요. 그래서 저 바쁜데 그런 에이전트를 이제 한 명씩 두자. 내 아바타를 한 명씩 두고 편할 때 쓰자. 요런 이제 걸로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. 네, 한계나 접근성. 이게 저희가 B 보면 전문성, 이게 지금은 B가 이제 제일 화두예요. 예전에는 C hallucination 때문에 아 이거 쓰겠냐? 제가 2022년부터 AI를 썼는데 완전 뭐 헛소리 해요. 세종대왕이 노트북 집어 던졌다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잖아요. 네, 그게 이제 세종 그 실록 거기에 있다고 하는데 그런 거가 이제 문제였는데 지금은 많이 괜찮아졌어요. 애가 똑똑해지고. 그럼 이제 전문성 부족 어떻게 극복하냐 하면 이제 도메인 지식, 이게 제일 중요하더라고요. 저도 백화점에서 그 MD 역할을 했어요. 브랜드 넣고 빼고. 전공은 IT 아니에요. 근데 이 도메인이 있으면 쇼핑몰에서 뭐 해야 되는지, 오프라인에서 뭘 해야 되는지 여기 정리가 되는 거고, 데이터도 매출 맨날 돌려보잖아요. 매출 왜 안 나오지? 내년에는 뭐 준비해야지? 작년에는 어떤 행사했지? 이거 이제 보는 거를 자동화해도 되는 거예요. 그거를 이제 자동화해서 임원들한테 돌려줬더니 야, 이런 걸 해야지 왜 니네들 맨날 서울대 나오고 고려대 나오고 카이스트 나와서 데이터 복사붙이기만 하고 있냐. <laughs> 그 이야기를 임원분이 딱 하셔서 이제 그것만 이제 계속 하다가 3년 동안 RPA라는 자동화 업무만 하다가 이제 AI가 나와서 쭉쭉쭉쭉 이제 성장 가도에 올라가기 시작한 겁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범용 LLM이라도 뭐 large language model 어렵잖아요. 그냥 누구나 쓸 수 있는 AI라고 이해하시면 돼요. 네, 저 많이 이제 계속 수준을 계속 이해하기 쉽게 저희 아들이 초등학교 2학년인데 아들이 이해하는 AI를 가르치다 보니 그 친구가 이제 그 블럭 코딩 스크래치라고 이제 학원에서 배워서 아빠 나 자격증 땄다고 자랑하더라고요. <laughs> 아, 이 수준이다. 딱 이렇게 설명하면 캐치하신다 해서 어려운 거 다 필요 없고요. 저는 AI를 모든 사람이 다 쓸 수 있게 범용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개발한다. 이렇게 하고 있고요. 저희가 이제 마이닝 세금 요거가 좀 대박이 났어요. 네, 이게 경정청구 자동화인데 경정청구를 하려면 급여 명세서랑 원천징수 영수증에 그 잘못 신고된 그런 노가다성의 그 4대 보험에 대한 거를 다 뒤찾아야 되는데 직원이 1,000명이고 12개월치를 하면 이제 곱하기 해보세요. 1,000명에 12개월이면 12,000번 반복해야 되는데 클릭을 한 번 하는데 한 10개씩 해요. 그죠? 신고 누르면. 그러면은 12만 번의 노가다성 클릭 타이핑을 해야 되는데 이거 사람이 안 하니까 매년 기업에서 3년치의 경정 그 세금, 더 낸 세금을 못 찾아가고 귀찮아서 인사 담당자도 안 해요. 그걸 이제 봇을 딱 돌려주니까 뭐 많이 나오는 기업은 5억씩. 그럼 이제 지금 업계 수수료가 한 30에서 좀 낮아서 25%인데 5억에서 30%면 1억 5천이에요. 한 번 봇 돌리면 1억 5천 나오는 걸 개발하니까 아, 이거 최저시급이랑 싸우는 게 아니고 서비스 모듈화해서 다 팔자. 요걸 해서 이제 마이닝 세금 나오고 마이닝 온라인 제 전공이죠. 온라인 쇼핑몰 이쪽이고 마이닝 비즈 비즈니스에서 도메인을 다 연결하자. 그 다음에 이제 마이닝 AI operation 해서 그 어떻게 보면은 마이닝 AO 중에 이제 하나예요. 네. 하나가 인크플로예요. 네. 그 말고 시리즈가 쭉 있는데 요게 이제 좀 대박 날 것 같고 평가가 좋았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, 네, 이런 거 좀 넘어가고요. 네, 그 문서, 음성, 이미지. 그러니까 사람이 컴퓨터 앞에서는 타이핑이랑 클릭밖에 없어요. 근데 똑똑해지니까 눈도 생기고 두뇌도 생기고 그 다음에 이제 목소리도 TTS, STT라고 있어요. 검색해 보시면 되고 목소리를 텍스트로 변환, 텍스트를 목소리로 변환, 요 뜻이거든요. 그런 부분에서 그럼 사람의 그 오감을 정보를 가져오고 그리고 사람이 어떤 식으로 사람한테 정보를 전달하냐, 모든 일이 거기 있어요. 데이터 입력, 출력. 사람도 저희 목소리를 말하고 귀로 듣잖아요. 그 다음에 보여주고 눈으로 보고 그 다음에 작성하고 이런 관점에서 AI를 활용하자. 그럼 성공합니다. 모든 데이터가 딱 이걸로 다 정해져 있어요. 그러고 이제 제 퀴즈 하나 내면 스티브 잡스가 무슨 과였다? 혹시 아시는 분? 네, 만년필, 서울대 만년필 준비했습니다. <laughs> 네, 스티브 잡스가 무슨 과인지 아세요? 아무도 모르세요? 손 한번 드시고 그냥 자신 있게. 네, 맞습니다. 요거 좀 받아가십시오. 여기 와보세요. 네. 그래서 제가 서울대 그 인문학부 교수님이랑 미디어 콘텐츠실이랑 아시아 연구소 하는 게 사람에 대한 연구를 하는 거예요. 사람이 뭐지? AI가 사람이고 두뇌예요. 결국에 승리한 게 그런 그 AI적인 사고와 데이터와 시스템의 연결. 사람이 하는 거. 사람을 연구하면 AI가 뭘 해야 될지가 보이게 됩니다. 그리고 이제 규칙과 대화 구조, 그 다음에 task 배포는 이제 시스템적인 기술이 들어가는 거고, 그래서 기업 맞춤형으로 AI를 이제 제공하려고 하는데 기존에는 막 이런 거 이제 비싸죠. AI 기본 한 2, 3억 들어요. 요거 요렇게 하면. 저희는 1,000만 원짜리 AI 만들자가 목표예요. 바이브 코딩으로. 지금 김재인 이사님이 코딩 하나도 안 하고 만든 거예요. 진짜 바이브 코딩으로 질문하고 기획하고 작가의 입장에서 어떻게 하지? 이걸로 이제 만든 거고 서비스를 만들어야지. 우리 아무리 싸워도 저기 데이터 센터 왕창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 못 이겨요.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한국이 해야 될 거 기획하고 생각하고 만들어서 상품화하는 거 잘해요. 중국은 양산하는 거 잘하고 일본은 규격화해서 표준화하는 거 잘하고, 그러니까 우리가 잘할 것은 이런 거 이제 만들어서 Made in Korea 붙여서 팔자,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아까 말씀하신 대로 말씀을 드린 대로 이런 거 많이 했어요. 하다 보니까 기업에서 어떤 비즈니스 모델 자동화했는지 제 머리에 다 있어요. 저희 직원이 손으로 손노가다 해서 머리에 다 있고, 그거를 이제 AI로 만들어서 AI를 범용적으로 세종대왕이 말한 것처럼 한글을 깨우치기 위한 것처럼 AI를 쉽게 쓸 수 있게 깨우치는 기업이 되자. 요걸 해서 5,000명 먹여 살리는 게 저는 목표입니다. 마이닝 5000. 네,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, 그래서 여러 대기업들도 저희 파트너 하자고 하고, 뭐 서울대만 연락 왔겠습니까? 여러 대학교에서 연락 왔는데 서울대가 의미가 있고, 또 여기가 상징적으로 하면 여기 모델대로 저희 확산하기 편하다. 이렇게 이제 시작을 한 거고요. 그래서 이제 각 분야에 네, 바이브 코딩 마켓도 만들고 솔루션 마켓도 만들어서 쫙 뿌리자. 그래서 이제 4년 이내에 한 300억 정도 해서 IPO 하자. 요 플랜을 같이 짰고요. 이건 이제 여기 모이신 분들이 첫 번째 시드가 될 수 있어요. 네, 그렇게 이제 써보시고 좋으면 저희를 통해서 업무 제휴하셔도 좋고요. 써보고 별로다. 그러면은 저는 그 별로인 걸 담아서 기획해서 더 좋은 거 만들어 드리겠다. 요래서 이제 모인 거니까 좀 이따 이제 끝날 건데 다 이제 명함 교환하시고 AI 관심 있는 사람들끼리 집단지성으로 뭔가 하면 저는 무조건 성공할 거로 믿어요. 언제까지? 될 때까지. 네, 실패는 없습니다. 네, 긍정적인 뭐 지배구조와 책임 경영인데 제가 이제 55% 가지고 있고요. 와이프 15%고 그다음에 이제 저희 컨설팅하는 글로벌 그 전문가분이 계세요. 일본에서 이제 여행 사업 좀 크게 하시다가 이제 컨설팅 사업 하시는 미래세운 회장님 이렇게 있고요. 네, 이렇게 시작했는데 벌써 한 20명 됐어요. 먹여 살려야 돼요. <laughs> 그런데 아이템을 오늘 잘 발굴해서 여러 사람이 이제 힘을 모아서 으쌰으쌰 하면 지금 전문가분들도 계시고 교수님들도 계시고 지금 교육 업계에도 유명하신 분도 오셨고, 그 다음에 이제 자금만 투여되면 저희 입장에서는 즐겁게 일하면서 윙크플러스 써보셨겠지만 그거 맨날 쓰면서 놀 수 있게 저희는 이제 하는 게 목표입니다. 네, 그래서 제가 경력은 뭐 이렇고요. 뭐 그렇다 할 경력은 크게는 없어요. 그냥 개발자 좀 하다가 사업부 맡아서 이 회사 저 회사 임원 좀 하다가 창업한 지 이제 3년 정도 됐습니다. 그리고 오늘 오신 분들이 이렇게 좀 핵심 업무를 하실 거고요. 네, 오늘 발표는 끝났고 질문을 이제.